받지 않으시는 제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이 말라기에 오늘 주어진 말씀을 살펴보면 음, 먼저 처음에는 언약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나님 안에 어떠한 언약을 우리가 서로 했었는데 이것을 지키지 아니한 이스라엘과 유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책망하고 계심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바라, 보게 되면 뭐 아내와 남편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결혼의 관계에 대해서 표현하고 계시지만 이것은 하나의 대명사로서 음, 아니 이것은 하나의 정말 실질적인 정말 그 단어를 말씀하시는 것이, 것이기도 하시지만 하나의 예로서 우리에게 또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읽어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일까? 특히 저처럼 이제 아직 결혼하지 아니한 사람에게는 이런 말씀이 동떨어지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오늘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 것인가를 깊이 묵상했을 때 한 가지 단어에 좀 더 깊이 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어, 바로 어, 제사를 받지 않으신다는 것, 음, 그리고 그것이 언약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 이 두 가지입니다. 제사를 받지 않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제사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Jesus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로 우리에게는 제사는 드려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제사를 대체하는 예배와 회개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당시에는요, 제사는 우리 인간과 하나님을 이어가는 하나의 통로였습니다. 하나의 통로, 정말 유일한 통로로서 이 제사를 드려야지만 하나님 앞에 이 죄된 인간이 이 죄성을 가지고 용서받으며 나아갈 수 있는 통로입니다. 이 제사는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을 범하고도 돌이킬 수 있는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하나의 수단이고 유일한 수단입니다. 근데 이 제사를 받지 않으시겠다는 건 하나님의 어떤 그런 표현이겠죠. 이제 너를 용서하고 싶지 않다. 이제 내가 너와 다시는 가까이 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말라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고 싶게, 쉽지 않게 만들, 만들 수 있을지를 고민해 봐야 됩니다.
우리 교회들이 그리고 이 신앙인들이 어, 이런 비판을 많이 받습니다. 너네는 잘못을 해놓고 회개하면 다 끝이냐? 네, 그런 이제 조롱을 많이 받죠. 뭐 엄청 큰 죄를 저질러 심지어 우리 어떤 밀양이라는 영화에서는 그것을 이제 직접적으로 나타내며 어, 살인을 했던 한 유괴범이, 어, 살인범이 그 이제 그 여, 아이를 죽였는데요. 아이의 엄마가 이제 살인범을 용서하러 갑니다. 그 아이의 엄마도 하나님을 믿고서 사랑에 대해서 배웠기 때문이죠. 근데 찾아갔더니 그 살인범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주 괴로워하죠. 그 아이의 엄마가. 아이의 엄마도 하나님을 믿고 그, 그 살인범을 용서하러 간 건데 이미 용서받았다니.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어, 딱 그 하나. 예. 저는 그것이 나쁘다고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고요. 음, 그냥 그거 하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과 다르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할 수 있고, 우리 똑같이 죄인이고 우리가 죄를 범하면서 살아가지만 솔직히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더 연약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세상과 다르다, 우리가 믿기 때문에 다르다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긍휼하심을 끊어버리시겠다니, 하나님 이제 다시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니, 심지어 이 오늘 말씀 중에는 미워한다라는 표현까지 하시죠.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게 만드는 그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절대로 그런 것들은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 교회 안에서는요, 어, 이제 암묵적으로 이제 이런 생각들이 있죠. 하나님이 용서하시지 못할 죄는 없다. 다만 한 가지, 우리가 회개를 하면 용서를 받는데 우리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 때는 회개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거 외에는 다 용서받을 수 있다라고 우리는 배우고 그리고 가르치곤 합니다. 근데 성경을 읽다 보면요, 분명히 용서받지 못하는 죄에 대해서 어, 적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오늘 언급되었던 이 언약, 특히 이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 예전부터 우리에게 사랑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이 십계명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나중에 Jesus께서 정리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계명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곧 이웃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웃 사랑으로 그 사랑이 표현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 사랑에는 그냥 인애와 내 그냥 개인적인 마음, 주관적인 견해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 사랑을 받아서 그리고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십 절에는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먼저는 우리 전체적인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웃 사랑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십니까? 이웃 사랑하면 미워하지 않는 것, 아니면 이웃 사랑하면 친하게 지내야 되는 것, 이런 것들이 떠오르십니까? 어, 저에게 사랑의 이미지는요, 용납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는 건요, 아무리 뭐 여러분들 다들 이제 미워하는 사람들 살면서 한 번쯤은 있었겠지만, 미워하는 마음은요, 아무리 안 가지려고 해도 그냥 생깁니다. 제가 아무리 나 미워하고 싶지 않아라고 생각할수록 미워하는 마음은요, 그냥 되어지는 거예요. 미움은 본능에 가깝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 이제 엠비티아이라는 것에 아주 이제 몰두를 하고 몰입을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사람의 성격들을 열여섯 가지 분류로 나눠서 이 성격마다 이제 각각의 특징들을 나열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궁합이 잘 맞는 성격도 있고요, 맞지 않는 성격들도 있습니다. 사람은요, 어, 옛날에 유대인의 이제 그런 격언에는 열 명의 사람이 있으면 두 명은 나를 그냥 좋아하고 두 명은 나를 그냥 싫어하고 나머지 여섯 명은 관심이 없다. 내가 뭘 하지 않아도 미워하는 사람은 그냥 있습니다. 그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이걸 거스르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지는 거죠, 인생이. 난 무조건 사랑해야 돼. 난 무조건 잘 지내야 돼. 그렇게 되면 가면을 쓰고 그저 가식적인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단어는요, 참음에 가깝습니다. 사랑이라는 단어는 용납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하나로 묶여있다. 가족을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교회들, 나의 이웃들, 나에게 주어진 이 사람들은요, 그냥 주어졌고 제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선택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사랑한다는 건 내가 이 사람하고 안 맞는 걸 억지로 끼워 맞춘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각각의 역할을 가지고 그 역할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근데요, 우리 인간은 말씀드렸듯이 본성이 이걸 거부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 자체는 이걸 할 수 없게 태어났기 때문에 자꾸 배척하려 하고 내 삶에서 배제하고 싶어하고 교회에서 벗어나게 하고 싶어하고 나한테 맞는 사람들만 우리에게 모이게 하고 싶어하는 것이죠. 우리 삶에 적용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런 건 우리의 감정적인 문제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서 이 말씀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이 사랑의 범위는요, 조금 더 좁은 범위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걸 이해하기 쉽게 우리에게 하나의 관계를 들어 설명을 해주시는 것이죠. 아내와 남편. 어, 이걸 읽으면서 좀, 어, 문득 생각했습니다. 어, 이상하다. 옛날에는 일부 다처제가 아니었나? 여러 아내들을 둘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마치 한 아내와 한 남편이 맺어져야 된다는 것들에 대해서 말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일 장에 처음 시작했을 때 창세기에서 처음에 나온 아담과 하와의 관계에 가깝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내를 바라보면서 가졌던, 아내에게 범죄하였던 그 일들에 대해서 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려서 맞이한 아내라고 하면 이게 사실 지금은 꼭 남편이 아내에게만 할 수 있는 시대는 아니에요. 서로가 다 선택을 할 수 있고 서로가 다 그렇게 될 수 있죠. 뭐 남자만 이제 불륜을 저지르거나 그러는 것이 아니죠. 여자들에게도 동일하게 현 세대에는 그렇지만 옛날에는 예, 이 시대에는 이제 남성들에게 그런 주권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성들은 선택할 수 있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현재 우리에게는 남자나 여자나 동일하게 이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라는 것은 첫 번째 부인, 첫 번째 남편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여기서 거짓을 행하다는 것은 당연히 불륜을 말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다른 사람을 어, 더 어, 맞이하고 싶어하는 것들. 이렇게 되면 우리에게 좀 더 명확하게 다가오죠. 예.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쉽게 생각하죠. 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면 되고, 어, 내가 용납할 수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면 되고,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 그 안에서 사랑이 꽃피우면서 아, 우리는 정말 행복한 교회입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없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결혼 생활을 하신 분들은 뭐 느끼실 수도, 저는 아직 결혼 생활을 안 해봐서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 자체는 처음에 그 좋은 마음이 예, 계속 유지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물론 저는 그러지 않을 거라 믿, 믿지만 예, 그 결혼을 유지하는 건 일종의 의무감도 있을 때가 있고, 어, 어떨 때는 사랑도 있고, 어떨 때는 또 뭐 그냥 편안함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떨 때는 그 시간을 견뎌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어, 그 견뎌야 함을 아시면서도 우리 인간들이 당연히 미워하게 되는 것, 한 사람을 평생 동안 사랑하는 것이 어려움을 알면서도 그것을 지키지 아니했을 때는 내가 너의 제사를 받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고 우리의 신앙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십육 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어다. 여기서 나오죠. 지키다. 우리의 마음들을요, 우리 하나님 앞에 굳건히 지키는 것, 우리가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그 사랑을 어떻게 실천할지, 우리 교회 안에 있어야 하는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깊이 묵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내 안에 주어진 그 사람들, 그것이 정말 이 말씀에 나온 것처럼 나의 가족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떠한 이웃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정말 미워하는 원수와 같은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오늘 나에게 주어지는 그 사랑을 내가 어떻게 지켜내야 될지, 내가 정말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용납받기 위해서는 내가 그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길 어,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 제목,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내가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내가 이웃을 사랑하고 내가 용납하고 그리고 내 마음을 지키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직접적으로 주신 말씀처럼 우리 교회의 가정들이 서로를 사랑하며 가정들을 세워가는 그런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에 있는 가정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